춘천이 준수도권이라는 이유가 있습니다. 지도를 보면 춘천은 경기도 가평과 맞닿아 있죠. 사실상 수도권 끝자락입니다. 그래서 서울 출퇴근 충분히 가능합니다. 춘천역 ITX 타면 청량리까지 1시간대 도착, 자가로 이용하면 잠실까지는 약 50분. 여기에 GTX-B 연장 계획도 추진 중. 개통되면 서울 진입은 최대 90분에서 50분대로 단축될 수 있습니다. 개발 호재요? 수도권 못지않습니다. 후평 산업단지 스마트 그린 산단으로 탈바꿈 중이고 수열에너지 융복합 클러스터 개발, 게다가 동서 고속화 철도 제2 경춘국도까지 예정돼 있죠. 이 정도면 춘천이 준수도권이란 말 그냥 나올 리 없겠죠. 이런 흐름 속에 올해 첫 분양단지까지 나왔습니다. 바로 춘천 동문 디이스트 어반포레. 순환대로를 통해 중앙고속도로와 서울 양양고속도로 진입이 편리하고 경춘선 남춘천역, 춘천역이 차량으로 10분대 거리, 서울 출퇴근이 가능한 춘천의 신브랜드 주거타운이라 벌써부터 관심이 뜨겁습니다.